드넓은 갯벌에 여름철 터줏대감 짱뚱어. 재빠른 짱뚱어도 낚싯대 하나로 척척 건져 올리는 40년 경력의 짱뚱어 낚시달인 이화성 씨.
예, 짱뚱어가 완전히 나한테는 효자, 효자. 한마디로. 효자라고 생각하죠. 짱뚱어 없으면 다른 걸로 했겠지만은 아직까지 짱뚱어가 저한테는 제일이에요.
60여 년을 짱뚱어와 함께한 삶. 갯벌을 누비며 오로지 손의 촉감으로 짱뚱어를 잡는 짱뚱어 맨손잡이 달인 이홍엽 씨.
짱뚱이 없으면 나는 못 살아. <laughs> 짱뚱이 사랑한다 짱뚱이.
정확한 눈썰미와 재빠른 손놀림으로 짱뚱어와 함께한 지 어느덧 수십 년. 벌교 짱뚱어 잡이의 고수 이화성, 이홍엽 씨를 만나러 갑니다. 전라남도 보성군 벌교의 호동마을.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 이화성 씨를 만났는데요. 화창한 날이 아니면 볼 수 없는 짱뚱어를 잡기 위해 서둘러 갯벌로 나섭니다.
짱뚱어는 바람으로서 못 낚고 구름째도 안 나와요. 완전 짱뚱어 화창한 날씨가 돼야지 제대로 낚습니다.
이화성 씨가 짱뚱어를 잡는 방법은 훌치기 낚시. 낚싯바늘을 갯벌 위에 던져 살살 움직이다 짱뚱어와 가까워지면 재빨리 낚아채는 앞치기 방식을 쓰는데요. 날쌘 짱뚱어를 잡기엔 제격이지요.
앞치기는 던져갖고 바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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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으로 바로 앞치기. 여기 속도가 돌려치기 배인데 배. 속도가 그 정도 빨라요.
훌치기 낚시를 성공하기 위해선 멀리 있는 짱뚱어를 정확히 조준하는 게 중요한데요. 40년 경력의 달인답게 던지는 족족 짱뚱어가 올라옵니다.
짱뚱어 많이 잡힌 날은 막 15kg, 20kg 잡아요. 그렇지만 없을 때는 또 조금 잡을 때도 있고, 이제 15kg, 20kg만 5, 600마리 되죠. 5, 600마리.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갯벌에서 중심을 잡으며 날쌘 짱뚱어를 잡기 위해선 긴 세월이 필요한데요. 수십 년 경험이 쌓여야 고수 대접을 받을 수 있답니다.
치아 4, 5년을 배워야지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하려면은 10년 넘게 배워야 돼요. 막 처음에 와서 한 마리 낚아 막까 그랬어요. 근데 점점 가면서 이제 기술이 늘고 이제 그러니까 차츰차츰 많이 낚은 거지라.
이화성 씨 역시 40년의 세월을 보낸 후에야 짱뚱어잡이 고수로 인정받을 수 있었지요. 잠시 후 한창 잡히던 짱뚱어들이 금세 사라져버리는데요.
날씨가 뜨겁게 싹 들어가 버려.
낚시를 마치고 무트로 향하는 이화성 씨. 오늘 잡은 짱뚱어는 그리 많지는 않은 양이지만 변덕스러운 날씨에 오랜만에 손맛을 본 것만으로 만족해 봅니다.
아니, 오늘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지라 뭐.
생김새는 우스꽝스럽지만 맛과 영양이 뛰어나 삼복더위에 복다림으로도 사랑받는 짱뚱어. 생각보다 훨씬 더 다양한 요리로 만날 수 있는데요.
짱뚱어 저거 탕하고 전골, 구이 그 세 가지 걸 해 먹는데 주로 이제 먹기는 탕하고 전골을 많이 먹지라.
매일 갯벌에 나가 짱뚱어와 함께 해온 40년. 자연이 허락하는 한 이화성 씨의 짱뚱어 낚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호동마을 옆에 자리한 진성마을. 이곳엔 이화성 씨와는 다른 방식의 짱뚱어 잡이 고수 이홍엽 씨가 살고 있는데요.
써먹거냐 어쩌거냐 모르고 놔뒀더만.
손 위험해.
짱뚱어 잡이를 나서려는데 남편 옥봉 씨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이 됐어. 원래 잘만 잡아주면 못 잡아가고.
아이고 몸이 나이가 있고 몸이 조금 건강해야 되는데 무장 아픈 데만 생겨가지고 지금도 좀 무릎을 질질 꿇고 다니고 그러더만 시방 좀 약 갖다 먹고 시방 또 치료하고 시방 저러고 저런 뒤 안 돼.
끝이 난린데.
옥봉 씨의 걱정을 뒤로 하고 갯벌로 나서는 발걸음이 가볍지는 않지만
<laughs>
한편으론 짱뚱어를 잡아 마을 사람들과 나누어 먹을 생각을 하니 기분이 좋아집니다.
우리가 잡아다가 해먹은 거 일이요. 아이고, 이제 잡아봐야 알아. 요것이 오래되면 잡아갖고 올게 놓으시오. 기다리고 있으시오. 예. 많이 나와도 요새는 짱뚱도 깨가 많아갖고 구멍을 여러 간데로 뚫어본 게 요새는 잡기가 힘들 거라. 그러나 한번 가보려고 가나무로 잡아보게.
홍엽 씨의 작업장은 마을 근처에 펼쳐진 너른 갯벌.
요것이 짱뚱 구멍인데 요것이
갯벌에 두 개의 구멍을 파고 사는 짱뚱어의 습성을 이용해 한쪽 출입구를 막아 밖으로 유도해 잡아내는데요.
손으로 질을 찾아갖고 들어간 구멍을 찾아갖고 이제 발로 밟으면 지가 그만 들어가라고 밟아보면 못 들어가거든. 근데 요것은 안 되네. 이것은 안 돼. 큰 놈을 잡아봐야지 되겠어.
넓은 갯벌에 뚫어진 수많은 구멍 속에서 짱뚱어를 찾는 일은 만만치 않은데요. 하지만 짱뚱어잡이 60년 경력의 이 홍엽 씨에겐 그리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짱뚱 구멍은 다 똑같이 생겼어. 그런데도 속에 가서 어떻게 날린 놈은 그냥 번개같이 가불고 이제 돈 안 나온 놈은 좀 밀어넣은 날면 좀 밀어넣은 놈은 잡히고 그래. <laughs>
20, 30년 전만 해도 갯벌이 발달된 남도 해역에선 흔히 볼 수 있었던 짱뚱어. 하지만 요즘은 예전만큼 자주 보이지 않는데요. 짱뚱어를 잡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홍엽 씨가 꼭 지키는 원칙이 있습니다.
예. 짱뚱 제일로 크던 애미만 잡아. 새끼 이제 요 정도 돼야 이제 맛도 들고, 이런 것은 근육도 못 찾아. 저것은 잡을 수가 없어. 해먹도 못 하고. 짱뚱.
짱뚱어는 큰 녀석만 잡아가야 한다는 철칙을 지키며 살아온 홍엽 씨.
아이고,
어릴 적 어머니에게 배웠던 소중한 가르침이기도 한데요.
15살부터 짱뚱 잡았으니까 70 넘게 몇십 년을 잡았는가 봐봐. 계산을 해봐. 나는 몰라. 우리 엄마한테 배웠지. 나준 엄마한테. 아이고, 우리 엄마가 왜 이것만 가르쳤을까 몰라.
어린 시절부터 짱뚱어 잡이를 시작한 지 벌써 60여 년. 짱뚱어는 갈수록 줄어들고 몸은 예전 같지 않아서 짱뚱어 잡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왔다 머리 왜 이러고 사람을 잡아당긴다냐. 어마어마
통안을 묵직하게 채운 짱뚱어를 가지고 마을 회관으로 가는 이홍엽 씨. 홍엽 씨를 기다리는 건지 짱뚱어를 기다리는 건지 마을 회관엔 벌써 어르신들이 모여 있는데요.
열을 만들어야지. 열을 만들어 갖고 이제 할매들이랑 할아버지들이랑
아, 저 망태도 있네. 나는 그 다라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싹 오셔갖고.
어머, 많이 잡았어, 이.
짱뚱어는 낚시로 잡으면 몸에 상처가 나기 때문에 손으로 잡는 짱뚱어가 더 귀한 몸값을 받는데요.
지쳐가지고
아니 여구상 등판이라 그래.
죽으면
한때는 많은 마을 사람들이 짱뚱어 잡이에 나섰지만 아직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은 이제 홍엽 씨뿐입니다.
옛날에는 낚시로 안 낚고 이제 손으로 잡을 때는 이제 3월 20살 최아들이 조금부터 4월 20살 조금까지 잡았어. 이제 우리 언니 지금 한 85살 먹은 할매들 있을 때는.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다 없어지고 이 사람 하나밖에 기술자가 하나도 못 잡아.
짱뚱어 손질도 끝났겠다. 본격적으로 짱뚱어 별미 한상 푸짐하게 차려보는데요. 마을 주민들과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여 먹는 짱뚱어의 맛은 어떤 별미도 부럽지 않습니다.
아, 좋죠. 맛있지. 맛있고. 저하고 몸은 좀 얼마나 좋어요. 맛있고. 서로 좋고.
국이 시원해. 왜
갯벌에서 수고롭게 잡은 짱뚱어를 마을 주민들과 나눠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홍엽 씨.
염소로 안 잡혀. 일본도 잡혀 뭐라. 응?
이런 순간 때문에 짱뚱어 잡이를 계속하는 거겠지요.
하고 싶어. 나가 건강 길고 댕긴다 그러고 하고 싶어. 그리고 저녁으로는 다리가 아파 죽겠어도 여기 와서 이런 것을 하면 아픈지를 잘 몰라. 잡는 재미로.
자연이 내어주는 것에 감사하며 살아온 짱뚱어잡이 고수 이화성 이홍엽 씨. 앞으로도 짱뚱어와 함께할 달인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시.
짱뚱이 없으면 나는 못 살아. <laughs> 짱뚱이 사랑한다 짱뚱이.
정확한 눈썰미와 재빠른 손놀림으로 짱뚱어와 함께한 지 어느덧 수십 년. 벌교 짱뚱어 잡이의 고수 이화성 이홍엽 씨를 만나러 갑니다. 전라남도 보성군 벌교의 호동마을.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 이화성 씨를 만났는데요. 화창한 날이 아니면 볼 수 없는 짱뚱어를 잡기 위해 서둘러 갯벌로 나섭니다.
짱뚱어는 바람으로서 못 낚고 구름째도 안 나와요. 완전 짱뚱어는 화창한 날씨가 돼야지 제대로 낚습니다.
이화성 씨가 짱뚱어를 잡는 방법은 훌치기 낚시. 낚시바늘을 갯벌 위에 던져 살살 움직이다 짱뚱어와 가까워지면 재빨리 낚아채는 앞치기 방식을 쓰는데요. 날쌘 짱뚱어를 잡기엔 제격이지요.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갯벌에서 중심을 잡으며 날쌘 짱뚱어를 잡기 위해선 긴 세월이 필요한데요. 수십 년 경험이 쌓여야 고수 대접을 받을 수 있답니다.
치아 4, 5년을 배워야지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하려면은 10년 넘게 배워야 돼요. 막 처음에 와서 한 마리 낚아 말까 그랬어요. 근데 점점 가면서 이제 기술이 늘고 이제 그러니까 차츰차츰 많이 낚은 거죠.
이화성 씨 역시 40년의 세월을 보낸 후에야 짱뚱어잡이 고수로 인정받을 수 있었지요. 잠시 드넓은 갯벌에 여름철 터줏대감 짱뚱어. 재빠른 짱뚱어도 낚싯대 하나로 척척 건져 올리는 40년 경력의 짱뚱어 낚시달인 이화성 씨.
짱뚱어가 완전히 나한테는 효자야, 효자. 한마디로. 효자라 생각하죠. 짱뚱어 없으면 다른 걸로 했겠지만은 아직까지 짱뚱어가 저한테는 제일이에요.
60여 년을 짱뚱어와 함께한 삶. 갯벌을 누비며 오로지 손의 촉감으로 짱뚱어를 잡는 짱뚱어 맨손잡이 달인 이홍엽 씨.
찌기는 던져갖고 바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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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으로 바로 앞치기. 여기 속도가 돌려치기 배는데 배. 속도가 그 정도 빨라요.
홀치기 낚시를 성공하기 위해선 멀리 있는 짱뚱어를 정확히 조준하는 게 중요한데요. 40년 경력의 달인답게 던지는 족족 짱뚱어가 올라옵니다.
짱뚱어 많이 잡힌 날은 막 15kg, 20kg 잡아요. 그렇지만 없을 때는 또 조금 잡을 때도 있고, 이제 15kg, 20kg만 5, 600마리 되죠. 5, 600마리.